이건 거의 물이다, 물. 그러니까.
어? 안녕하세요, 커요입니다. 여기는 광안리고 오늘 리뷰할 카페는 히떼 로스터리 광안점입니다. 히떼 같은 경우에는 강서점 있고 전포점 있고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광안점이 이제 생겼습니다. 오늘 만날 사람이 있는데 트리피하우스라고 광안리에서 바를 운영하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사실 동생인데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반말을 하거든요. 왔나?
촬영 중이야?
예.
안녕하세요.
담배 냄새 납니다.
니 오늘 여기 다섯 시 안 마셔.
다시 마셔야지. 다행인 거는 파트너가 있다는 게 다행이야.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봅시다.
가오픈이야?
넓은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거요? 취미생활입니다.
사람 진짜 많네.
음.
직원분이 좀 잘생겼는데?
그런가 보네. 메뉴판 받고 가야 되나?
아, 저기 있다.
아, 일단 자리로 가자.
아, 아, 그러자. 자리를 하나 잡자.
메뉴를 가져가시죠.
네?
일단 메뉴를 가져가시죠.
아, 그러니까 몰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요즘 잘 돼갑니까?
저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주문을 한번 볼까요? 강서점 가봤습니까?
아니, 강서점 한 번도 안 가봤어.
섭섭한데.
아니, 근데 어 종류별로 다섯 잔 시키는 거야?
<laughs> 이거 뭐 먹을 건데? 그렇지.
맞지?
총 다섯 개를 시키는 거지. 이거 먹고 싶은 거 한번 골라봐봐.
형 뭐 마실 건데?
일단 제일 기본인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되고요. 거의 논커피가 없네요.
뭐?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있네. 오. 논커피 하나만 먹자. 어, 시브리즈다.
뭔가 시,
시브리즈다.
시브리즈가 뭔데?
그러면 이제 카페인 없는 시브리즈 아이스로 하나.
예. 예. 시브리즈요?
네.
시브리즈도 같은 걸 누가 카피?
카피?
어, 근데 노 프로그램이 먼저 오픈하진 않았나?
<laughs> 오주 하나 하자.
그러면은 뭐 오렌지 주스? 응, fresh니까 뭐 가, 갈아주는 거 아니겠나?
오주 하나. 그냥 fresh한 거지.
그리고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일단 한 잔씩 하고.
어, 리볼브 하나? 이거 적어주실래요?
오렌지 주스 아이스 맞지?
예, 아이스죠. 그리고 아메이스 아메리카노 리볼브. 아, 굿데이로 갈까? 굿데이 가자, 굿데이.
아니면 하나하나 하든가. 리볼브? 지금 여자친구랑 만나네.
리볼브.
리볼브.
어, 아메리카노. 에티오피아 멘세보. 니 필터 뭐 먹고 싶댔지?
그럼 제일 비싼 거 먹어보자.
어, 그래? 좀 곤란한데. 아, 근데 별로 안 비싸다. 저는 어, 이네르토네.
팔천 원? 좋은 거야?
어, 좋은 비싸, 좋은 농장이야. 따뜻한 플랫 화이트. 뭐 이거 오답노트가. <laughs> 따뜻한 플랫 화이트 리볼브로 가자. 그리고 이거를 <laughs> 굿데이로 바꾸자.
이거를 굿데이?
어, 오케이. 이건 원래 자료 갖다 놔야 되니까.
어, 갖다 놓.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네, 고객님 결제 도와드려도 될까요?
어, 네, 알겠습니다.
삼만 이천 원 결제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되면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아, 화장실 좀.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오이. 그 네가 이거 멘트만 몇 개 딱 하면 돼. 히떼라고 하면 해봐봐.
히떼.
가지 마세요 하면 해봐봐.
<laughs>
<laughs> 절대. 엄청 그때는 거길 번화하잖아.
엄청 그거였지.
그렇지. 아이고, 아, 이걸 찍었으면 플랫 화이트.
따뜻한 flat white.
플랫. 어, 니 남아공 출신이다 얘가. 제대로 발음해 주시겠어요?
Flat white.
아, 그리고 이게 오렌지 주스. 얘는 필터 커피.
야, 아메리카노 어느 게 굿데이지?
맑으니까. 여기 밑에 나와 있을걸? 아, 이게 굿데이고 이게 에티오피아, 이게 과테말라 필터.
이,
한번 봅시다.
나 진짜 노캡 세팅 처음에 잡을 때 이후로 이렇게 커피 많이 마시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아. <laughs> 음,
따뜻한 걸 먼저 먹어.
후레쉬합니다.
에티오피아.
그러니까
맛있네.
아무래도 에티오피아 싱글이니까 산미도 좀 있는데, 근데 산미가 별로 그렇게 막 안 튀지 않네. 되게 그냥 은은한 산미?
좀 은은하다.
핵과류, 복숭아, 살구.
근데 보통 에티오피아 마시면은 끝에 그 에티오피아 특유의 향이라 해야 되나?
아, 약간 되게 쭉.
찌르는 향? 근데 이거는 되게 그런 그게 없다.
음.
이렇게 막 세진 않다.
음. 근데 얘는 좀 묵직하면서 뒤쪽까지 좀 나오는 느낌이고, 이게 리볼버야.
여기 어, 그니까 그니까
어? 이거 되게 dirty한데? 어, 맛있, 어, 되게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네.
어, 나 깜짝 놀랐는데? 너무 달은데?
이게 개달다. 거의 설탕 넣은 거 같아.
응.
좀 놀랬다 이거.
나도 놀랬다. 이 정도면. 근데 되게 맛있는 거잖아. 밸런스도 되게 좋고.
맛있네.
오, 오, 진짜 맛있다.
이게
엘 인헤르토. 인헤르토 농장 자체가 워낙 유명한 농장이라. 음.
음 거의 차인데 이거는.
약간 자두 같고 약간 여름 느낌 나는.
약간 차 같다, 차.
음.
차 우렸을 때.
아, 그래. 델몬트네 이거.
이렇게 저거 뭐냐 큐알코드를 찍으면은 설, 설명이 아니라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저기에 원두 그게 있더라고.
음. 아, 설명도 있어 밑에 보면.
아, 있어.
너무 지금 장사치로 만들고 있네 니가.
아, 맞네.
<laughs> 어.
맞네, 맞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큐알을 찍으면은 저쪽에 아까 원두 판매 그게 있었는데 이제 바로 구매할 수 있다.
음.
약간 이런 거 같아.
그냥 홈페이지로 바로 넘어간 거지.
어. 그래서 여기서 설명을 보고 저기서 이제 직접 오신 분들은 구매할 수 있다.
어, 그렇지. 그렇지. 다르네. 이제 그, 그 첨단 엔에프티 뭐 그, 그런 거 아이가. 난 아직 아날로그라 가지고 써, 다 써줘야 되거든. <laughs>
그리고 이거 오렌지 주스 진짜 맛있다.
델몬트다.
아니, 간 거야, 완전.
아니, 그 맛있는 오렌지를 우린 델몬트라고 부르기로 했거든.
아, 맞나. 네, 완전히 델몬트네.
<laughs>
아니, 니 원래 별 일 점 주나?
난 그런 거 안 주지. 뭐 안녕하세요 냉장. 난 이거 일 번, 향 일 번.
응. 이거 지금 먹으니까 식었는데, 어, 식었는데 지금 거의, 거의 설탕 우유급이야, 진짜로.
지금 단맛 더 올라오네. 그러니까.
진짜 개달아. 맞지? 그냥 설탕 우유라니까.
아, 이 정도면 이제 설탕이다. 초제짱, 초제짱은 이제 사장님 이름.
아, 이름이 성함이가.
어.
얘는 항상 이렇게 티엠아이 말하는 거 좋아해.
어, 짱짱, 히떼짱. <laughs>
근데 미안한데 이렇게 하지 말고 히떼를 보여주면서 해야지.
짱짱, 히떼짱. 가이, 가이, 가위바위보.
아, 씨. 근데 확실히 필터 드시는 분 중에 산미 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는 오히려 이거를 약간 입문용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다.
음. 아, 그렇죠. 음, 히떼가 엄청 라이트하거든, 커피가. 근데 뭐 라이트하면은 좀 찌르는 맛이 사실 걱정이 되는 게 맞아.
음.
싱글 필터 커피도 그렇고 싱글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도 그렇고 다 먹기 편해.
이거는 확실히 나는 솔직히 괜찮은데 산미 안 좋아하시거나 산미를 좋아하셔도 조금은 취향을 탈 것 같다.
음, 그냥 튀는 게 있는데 근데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튀는 게 있어야 돼.
맞지, 맞지. 그러니까 개성을 좋아하니까.
음, 맞아. 근데 이제 이거 캡처해서 이거 이거 뭐야 바코드가 어 큐알 찍으면은 이제 사실 수 있습니다.
큐알코드, 큐알코드, 큐알코드.
많이 사쓰세요. <laughs>
사 쓰세요, 뭐.
이건 거의 물이다, 물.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만 아니 아니 그만큼 <laughs> 아니 왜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어? 어? 이거 땄다.
씨. 이게 왜 물이라고 표현하냐면 걔 데일리하게 마실 수 있다.
야, 땄다.
기대해.
진짜 뭐냐?
하루 하루 종일 마실 수 있어 이거는 진짜.
아, 커피를 마시는 의미가 없다.
아니.
<laughs> 히떼 뜻이 덴마크어인가? 스웨덴어인가? 뜻으로 오두막 별장이라는 뜻이거든. 북유럽 커피라고 커피의 하나의 장르야.
음, 음,
노르딕 커피. 북유럽 쪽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이쪽의 커피들이 대체로 되게 라이트해.
음,
물처럼 많이 마신다고 하더라고.
음, 음, 역시 역시 그래서 물이었네.
북유럽 커피 영감을 되게 많이 받으셔서 시작하신 게 히떼거든. 아, 그렇지.
아, 근데 진짜 뭔가 티 같아, 티. 그냥 계속 마셔도 막 입이 그 텁텁하고 이런, 그러니까 커피를 마셨을 때 그런 뭐 예를 들면 입안에 남는 그런 게 전혀 없어.
아, 그렇지. 좋아.
그리고 확실한 게 지금 이거 네 개 뭐 나눠 먹긴 했지만 많이 마신 거잖아, 카페인 자체를. 근데 딱히 막 많이 마셨다는 느낌이 그렇게 들지는 않아. 그러니까 어, 부담스럽지가 않아.
만족감이 부족하다.
폐업하기 전에 노캡은 리크의 원두를 썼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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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강배전이었고 스페셜티를 강배전한 그런 거다.
예. 납품 연락 주세요. <laughs> 광안리 카페 또 갈 만한 데 있나요?
신기는 했나?
신기 안 했지. 할 건데, 할 건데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데를 먼저 해야지. 잘 들어, 이성광. 정신 차려, 이성광. 일해 이성광.
놀러 다닌다고.
<laughs> 이제 다섯 잔씩 먹어야 되는 컨텐츠거든.
저 중간에 동안 주면 안 되겠네.
아, 근데 오늘 둘이 먹어서 아니 뭐 주시면 전.
뭐, 뭐를, 뭐를, 더, 아, 뭐를 먹었죠, 그러면?
<laughs> 아, 근데 오늘 리볼브 플랫 화이트 너무 맛있어가지고 얘도 너무 맛있다고.
어,
진짜 맛있어.
싱글로 아무거나 하나 추천해 주시면.
싱글로 필터로? 그럼 제가 바리스타분한테 아이스 마시는 걸로 달라고 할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안 먹은 걸로 먹어야 돼, 이거 들고 와서.
에스비에스
응? 뭐라고?
온두라스 에스비에스.
온두라스? Oh yes.
이거는 예전에 오늘의 순위를 매겨봅시다. 일 픽.
일단 일 픽
나도 일 픽.
이거
플랫 화이트. 그리고 중요한 건 리볼브.
어 리볼브.
원두 사세요.
그리고 이 등?
이, 이 등.
이 등 일단 얘로 줄게.
오.
아까 이름이 뭐였지?
엘 이네르토.
과테말라 엘 인네르토? 분명히 취향은 엄청 갈리는데 뭔가 히떼 색깔을 좀 잘 보여줬다.
음, 약간 차갑고.
어, 차 같고 티 같고 북유럽 커피. 그러니까 여기서 표현하고자 하는 캐릭터가 좀 잘 보이는 커피였다.
음, 나는 예, 내가 온두라스 같은 걸 은근히 좋아해. 밸런스 좋은. 난 사실은 너무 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음, 너무 말을 할 필요 없을 정도의 진짜 맛있어.
제일 강추.
음,
주, 중요한 거는 따뜻한 플랫 화이트에 원두는 리볼브.
음, 리볼브.
리볼브.
저희가 픽한 일 등은 리볼브 원두의 플랫 화이트 따뜻하게.
슬 마무리를 합시다.
Let's go. 이때 너 짱이야.
히떼 너. <laughs> 오! 어, 구독자. 테디 인사 hi. 아, 근데? 테디 hi. 시청자분들 또 봐요.
이때.
너.